안녕하세요, 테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신작 게임 천지겁 리세마라 영상입니다. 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PC 버전이고요. 앱플레이어도 동일한 방식입니다. 일단 이메일 인증 코드로 사용을 할 거예요. 일회용 이메일 계정을 만들어도 되는데 일단 저는 보통 중국 게임들이 점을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제 Gmail 계정에 중간중간에 아이디마다 점을 이렇게 한 번씩 쓰면은 한 개의 아이디로 6, 7번 리셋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증번호를 받기 하면은 구글 계정은 점을 인식을 못 하는데 이 중국 게임들 천직업은 점을 인식하기 때문에 이 하나의 구글 계정으로 여러 번 리셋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메일로 들어가면은 인증 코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인증 코드를 복사를 해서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구글 다계정이 필요하거나 일회용 이메일을 계속 만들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리세마라가 가능하다는 점 한번 확인하시고요. 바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리세마라 구간은 대략 한 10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팁도 좀 말씀드리면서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게임은 랑그릿사라고 아마 해보셨던 분이 많이 계실 텐데 굉장히 랑그릿사랑 비슷해요.
위험에 맞선다고 해도
이렇게 해서 되게 화면이 익숙하죠?
이럴 수가. 교차하는 혼과 검.
SRPG 게임이고 랑그릿사나 아르케랜드 이런 걸 해보셨다면은 익숙하실 거예요. 튜토리얼이 굉장히 잘 된 편이라 따라만 하시면 되고요. 그냥 그대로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 SRPG를 좋아하신다면은 이미 중국에서 거의 몇 년간, 수년간 운영을 해왔고 나름 평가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튜토리얼 보여드렸고 이제 리세마라 속도를 2배 이상 빠르게 할 수 있는 굉장한 꿀팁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조금 더 해야 되고요. 속도를 2배를 높일 수 있는 아주 엄청난 꿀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까지는 보여드릴게요. 영상 스킵하고, 이 게임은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다 보니까 스토리를 좋아하신다면은 처음부터 스킵하지 마시고 한 번쯤은 봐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스킵 스킵.
네, 요것도 그냥 스킵하고요. 전투를 한 6, 7번 정도를 해야 돼요. 조금 긴데 2배, 리셋 속도를 2배로 높일 수 있는 꿀팁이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하고 리세마라 포인트로 영상을 이어붙일게요. 자, 전투 튜토리얼입니다. 네, 여기까지는 뭐 똑같아요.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네, 시룬의 명을 받았습니다.
힐.
운이 좋네요.
네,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네, 녹소이.
극한의 위험에 맞서겠어.
자, 여기서 요 333 점을 들어간 다음에 설정 가신 다음에 이 전투 설정 속도는 팀 5레벨이에요. 다만 여기 설정에 전체 가속 속도를 높일 수 있어요. 요거 꼭 해주세요. 이거를 안 하면은 20분씩 걸립니다. 근데 이거를 하는 순간 확실히 빨라졌죠?
맞선다고 해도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빠르게 리세를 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투를 한 네다섯 번 더 해서 보스를 잡으면은 리세마라 포인트가 되니까 일단 저는 영상을 리세마라 포인트에 이어서 붙일게요. 자, 리세마라 포인트 앞에 최종 보스 살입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그냥 튜토리얼대로 따라만 하면은 여기까지 금방 오실 거예요. 2배속 설정하는 거 꼭 하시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리세마라 포인트입니다. 뽑기권을 초반에 꽤 많이 주니까 리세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자, 이제 소환하시면 됩니다. 스킵. 네, 소환. 네, 첫 1회 소환은 그냥 고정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뭐 별자리 아무렇게나 그으면 되고요. 네, 거의 고정입니다. 스킵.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 일단 우편을 받고요. 일괄 받기. 나머지 짤짤이 1뽑씩 더 받을 수 있긴 합니다. 뭐 이벤트로 가셔가지고 하나하나 다 눌러보시고 뭐 7일의 약속 이런 거 받으면은 1뽑 1뽑 더 할 수 있긴 한데 뭐 사실 그렇게 큰 영향가 없고 저에게 중요한 거는 쿠폰. 네, 쿠폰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10개쯤 되는데 다 입력하셔야 돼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하는데 하나하나 다 뽑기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요거까지 다 하면 한 50뽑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오픈 첫날 기준에서. 제가 댓글로 쿠폰 다 리스트 남겨드릴게요. 일단은 쿠폰이 계속 추가되는 것 같아서 계속 하나하나 생성되는 것 같은데 생성될 때마다 보통 그 라운지 같은데 공지가 되는 것 같으니까 수시로 라운지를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입력했습니다. 오래 걸렸네요. 일단 다 입력했으면 우편으로 다 받고요. 일괄받기 해서 뽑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누구를 뽑느냐, 소환 가시면 되고요. 뽑기 추천은 초보자 소환은 나중에 하시면 되고, 저희가 얻을 거는 유성의 황검에서 빅리, 그리고 암흑속 비탄에서 마화 황보신이랑 복령생입니다. 일단은 자, 확률 먼저 보시면은 이 게임이 아마 랑그릿사 해보셨던 분들은 익숙할 텐데 조금 천장 개념이 어려워요. 일단 확률은 한 2% 조금 넘고요. 반천장 같은 게 있습니다. 80%란 높은 확률로 2명 중에 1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반천장에서 안 떴으면은 다음에는 2명 중에 1명이 무조건입니다. 운 나쁘면은 총 4명을 뽑아야 될 수도 있어요. 네. 이상한 애 하나, 2명 중에 하나, 또 이상한 애 하나, 또 2명 중에 1명, 이렇게 해서 운 나쁘면은 빅리를 뽑기 위해서 4번을 SSR을 뽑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1tier라고 소문난 빅리를 먼저 가져가고, 그 다음에 암흑속 비탄의 마화황보신이랑 복령생은 둘 다 티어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빅리, 마화황보신, 복령생 이렇게 가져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SSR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여유, 그리고 밑에 쭉 보시면은 무영중, 이렇게 해서 5명 정도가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물론 티어를 구분하시는 분들이 아직 초창기고 옛날 자료긴 하지만 어쨌든 총 5명 중에 2명을 가져가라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보통 빅리를 가져가고 여기서 둘 중에 하나 이렇게 가져가서 총 SSR을 2개를 들고 시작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뽑기권이 나름 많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매일 특정 시간에 10회 무료 뽑기도 있고요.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천장은 90인데 첫 SSR은 40의 확정을 줍니다. 그래서 40뽑에 무조건 하나를 주기 때문에 SSR 하나만 가지고 시작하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리셀을 좀 달리더라도 2개 정도는 가지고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렇게 쉽지도 않네요.
네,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다음에는 천장이에요. 네, 첫 회 기준에서 40뽑에 하나 나오니까. 네, 이렇게 해서 화려한 이펙트와 함께 하나 나왔는데, 예, 이상한 애가 나왔네요. 음검평. 일단은 이 계정은 망했습니다. 일단은 망했고, 자, 안 나왔다 하면은, 네, 1회 소환해서 자녀도 다 뽑아보죠. 네, 다 털어내고, 예, 전혀 안 나오고 있긴 한데, 네, 1뽑 1뽑씩 다 털어내고, 네, 최후에, 네, 1뽑도 남김없이 하고, 일단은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망했죠. 조금 더 있긴 한데 일단은 미련을 갖지 말고 거의 처참하게 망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고객센터 가가지고 만약에 내가 아이디를 좀 바꾸고 싶다 하면은 고객센터 가셔서, 이게 게임이 이메일은 연동은 안 되더라고요. 다만 이메일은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메일로 바꾸셔서 좀 보안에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망했다, 예, 보신 것처럼 망했으면은 계정 변경으로 메인 화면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메인 화면으로 나오셔 계정 변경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천지겁 리세마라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은 SSR 뽑아서 재밌게 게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